안녕하세요. 이번 6차 인도 선교 다녀온 38기 김한별입니다. 우선 저는 인도 선교를 이제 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12살 때부터 인도라는 나라의 선교를 정말 가고 싶었어요. 그때 12살 때 엄마가 저에게 책 좀 읽으라고 한 권의 책을 주셨는데 그 책에는 이제 나라별로 힘들게 살고 있는 아이들의 일상을 담은 책이었어요. 근데 한 5개국의 아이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었는데 그중 인도에서 살고 있는 여자아이의 생활이 제일 인상 깊었고 그때부터 제가 인도 선교를 그 아이의 얼굴 생각날 때마다 기도를 했어요. 언젠간 내가 인도 선교를 갈 수 있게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늘 기도를 했었어요. 제가 인도 선교는 정말 가고 싶었는데 거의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홍대새교회를 다니고 나서 인도 선교가 그 해 1차가 시작됐는데 5차 때까지 계속 못 가다가 계속 기도했어요. 언젠가 꼭 갈 수 있겠지 하는데 제가 작년에 재수를 1년 동안 생활을 했었어요. 재수를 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고 대학에 가면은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을까 생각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인도 선교였어요. 대학에 합격하고 나면 무조건 그 해에는 인도 선교를 꼭 가자 해서 인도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사실 인도 선교를 가기 전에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 매일 밤마다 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매일 아침 먹을 때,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마다 식기도를 할 때마다도 인도 선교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제발 모든 선교 대원들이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매번 기도를 했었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인도를 출발했습니다. 이제 첫날, 둘째 날에는 뉴델리에서 관광하고 화요일 저녁 파트나로 이제 가서 수요일부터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했습니다. 지프차 저희가 파트나로 가서 갠지스강까지 가고 배를 타고 그 낙타섬으로 가서 지프차를 타고 학교에 갔는데 제가 맡은 사역은 공연 사역이어서 학교에 가서 공연했습니다. 제가 이번 처음에 공연을 준비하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예전부터 공연은 선교 가면서 많이 준비했었지만 다 이제 K-팝 이런 것만 준비했었다가 이번에는 목사님께서 인도 선교의 주제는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카톡방에 딱 올리셨고 그 말씀을 보자마자 비록 시간이 일주일도 안 남았고 완성도가 떨어지더라도 이 주제를 중심으로 이제 worship을 준비해보자 해서 이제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좋은 언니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21년 인생 중에 가장 많은 worship 영상을 찾아보면서 드디어 4부 때 했던 그 worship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이거를 좋아할까? 이게 영향이 있을까 싶었는데 4부 때 보신 분들 알겠지만 학교에서 공연 끝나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십자가 만드는 모습을 보시고 목사님과 다른 여러 집사님 분들이 정말 잘했다, 정말 보기 좋았다, 특히 너네가 십자가를 만들었을 때 그 십자가가 제일 전달이 잘 된 것 같아서 정말 수고 많았다라고 칭찬해 주셔서 그 하기 전까지의 모든 걱정이 다 사라지고 되게 뿌듯했습니다, 진짜. 그리고 그 수요일날 학교사 공연사를 마치고 오후에 이제 다 같이 스코어 전도를 하러 갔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인도라는 나라를 너무 과하게 보수적인 나라라고 오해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마을 한복판에서 율동을 하라고 하셨는데 걱정 되게 많이 했어요. 그날 그곳은 여자가 발목만 보여도 되게 천하게 보인다 하는데 마을 한복판에서 율동한다고 하면 되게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천하게 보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야, 그래도 쓰임받기 위해서 왔으니까 하자 해서 그냥 했어요. 근데 진짜 걱정하는 정반대로 아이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제 머리에 빨간색 점 찍으신 할아버지 몇 분들까지 다 모든 연령대분들이 나오셔서 저희 율동하는 걸 되게 재밌다는 듯이 구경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다들 이 분위기를 이어서 이제 어둠 속에서를 그 마을 한복판에 있는 판자 위에서 하라는 하셨는데 그 판자가 그냥 올라가기만 해도 그냥 부서질 것 같은 그런 판자였어요. 아, 나 그냥 저거 그냥 발 한 번만 디뎌도 그거 부서질 것 같은데 괜찮을까 싶었는데 다 괜찮대요. 올라갔는데 부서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둠 속에서를 했어요. 근데 하이라이트 부분도 가기 전에 그냥 판자가 그냥 부서져 버린 거예요. 되게 민망했어요. 좀 살 좀 빼고 갈 걸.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가지고 되게 민망했었는데 그날 밤 목사님께서 이제 갠지스강 건너면서 너가 판자를 부순 게 기물 파손의 느낌보다는 그 마을의 하나의 장벽이 부서진 것 같다. 사람들이 앞으로 네가 부순 그 판자를 보면서 아, 그 판자 부순 한국 여자애 하면서 우리가 같이 불렀던 찬송가가 생각날 것이다. 네가 선교 최초로 기물 파손했다. 영광스럽게 여겨라. 이렇게 <laughs> 말씀하셔서 좀 긍정적인 생각 가지셔서 되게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그 마을 사람들은 저를 생각하면서 욱다예나 달람예수를 부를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제 금요일 이제 목요일에는 뭐 미술사역을 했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미술사역 팀이 만드신 걸 보고 조금 신박했어요. 저희 그동안 제가 알고 있던 미술사역은 그냥 십자가 오영리 목걸이 팔찌나 목걸이 만들어서 전하는 거다 이런 거로만 생각했었는데, 아이들이 저렇게 알기 쉽게 저걸 2주 동안 열심히 만들어서 저런 식으로 이해를 시킬 수가 있구나. 그래서 되게 대단하고 신박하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금요일 날은 저희가 고아원을 가게 됐는데 고아원 가기 전에 학교에 들리고 고아원 들리고 그다음에 다시 이제 다른 학교로 들어가게 됐는데, 저는 이번에 같이 가게 된 저보다 한 살 많은 언니가 있어요. 이제 제가 그 언니랑 같이 옆에서 붙어 다니면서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언니가 두 손을 되게 공손하게 모으고 모든 사람들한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자 모든 사람들이 인사하면서 저희한테 막 나마스테 나마스테 해서 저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저 따라하고 싶어서 그냥 옆에서 같이 나마스테 하면서 인사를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돌아오는 길에 어떤 한 집사님이 저를 자꾸 하시는 말씀이, 너가 공연을 할 때보다 지나 길거리에 계신 할머니 분들께 인사하는 그 모습이 정말 예뻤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선교를 가면은 이제 선교의 장점 중 하나가 평소에 교회에서 알지 못하고 사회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분들이랑 많이 교제를 하고 알아가고 배우는 게 하나의 장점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번 선교를 통해서는 평소에 교회에서 그냥 잘 지내고 있다가 이 선교지에 와서 그 사람의 정말 내면의 아름다움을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정말 나랑 가깝게 지냈던 그 사람한테서도 본받을 게 너무 많다는 거를 알게 돼가지고 정말 감사했고, 그런 사람을 나의 동반자로 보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번 선교가 너무 좋았고, 내년에는 아까 4부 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걷지 못하는 아이가 내년에 저희가 가면은 걸을 수 있다는 걸 믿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한번 마을을 걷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